원래 늘 마시는 익숙한 소주 맛인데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포도 향이 났고 맛도 좀 달라요. 좀 더 깔끔하고 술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마시기에 좀 더 좋은 술 같고. 술 좋아하죠? <laughs> 저는 요즘 줄이고 있고 줄여서 매일 마셔요. 주량 반병이라고 할게요.
내가 그렇게 말하면
<laughs> 왜요? 마시면 취해!
언니는 한 병 이상 아니야?
이거 어디 나갈 줄 알고.
네, 소주는 맥주랑 같이 섞어서 마셔요. 과일 소주를 많이 마셔요. 거의 끝날 때까지. <laughs> 그리고 네, 우버나 와인 하고 집에서.
International.
저는 알쓰라서 <laughs> 반병?
14불, 15불, 17불까지도 하지. 보통 여기는 separate 하기 때문에 50불 이상 낸 적은 없어요, 한 번에.
한 50불 가까이.
내 친구가 300불 낸 적 있어. What? <laughs>
처음에 이제 소주 소개를 했을 때 가능하다 했어요.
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틀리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이 있었죠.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저는 이게 소주를 마시는 친구들이 다 다른데 둘 다 마시는 친구들이 있고 마시거나 마시는 친구들이 있는데 저는 늘 만 마셔왔기 때문에 그래서 만나는 친구를 만나면 술 두 병을 시켜요. 어차피 한 병은 마실 테니까 이제 그냥 기어가는 거죠. 아, 이렇게 미약하게 준다고?
같아요.
아니야, 같아. 근데 이거는 세 개를 한 번에 다 먹어봐야 비교가 가능하지 않나?
먹어봐야 돼, 알아.
양이 달라요, 선생님. 이거 딱 난다. 향이 딱 나네. 이거 딱 알겠다. 이게 맑을수록 이게 포도 향이 확 나고 또 달라.
이게 맑을수록 포도 향이
소주
소주 같은데 와인 같아.
아니야, 청주. 청주 맛 나. 청하도 청주고 종종 그 맛 나. 확실히. <laughs> 아우, 냄새도 안 나.
그러니까
그러니까 순서대로 하면 맑을수록 확실히, 아, 이건 내 기준, 이건 사람마다 다른데 나는 에서 확실히 더 알코올 향이랑 그런 걸 느껴. 달라.
들이 부드러운 그런 게 있고 마지막 거는 제가 과일 소주밖에 안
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근데 두 번째 거는 확실히 맑고
처음 마셨을 때는 그냥 원래 늘 마시는 익숙한 소주 맛인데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다른 걸 다 마셔보고 이제 결정하겠다고 했는데 두 번째 거가 포도 향이 났고 그리고 맛도 좀 달라요. 좀 더 깔끔하고 그래서 솔직히 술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마시기에 좀 더 좋은 술 같고 도수가 16.8도라서 제일 약하고 친구들이랑 술을 마실 때 스무스하게 마실 수 있을 것 같고 깔끔한 거 먹을 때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그게 찜이 맛있지. 해산물이랑 어울릴 것 같아요.